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과 신앙에 대한 깊은 성찰의 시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마음으로 이 채널을 구독하고 주변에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더 많은 영혼에게 빛을 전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평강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 없으신가요? 무엇이 옳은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분명히 알면서도 왜 우리는 번번이 잘못된 선택을 반복하는 것일까? 왜 스스로에게 해로운 줄 알면서도 그 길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일까? 이 질문은 인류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된 우리 모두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근원적인 고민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해묵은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아주 오래전 광야를 헤매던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성경 민수기 열한 장에 기록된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우리의 모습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기적적인 능력으로 사백 년이 넘는 끔찍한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들은 자유를 얻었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그들이 굶주리지 않도록 매일 아침 하늘에서 만나라는 신비로운 양식을 내려주셨습니다. 그야말로 기적과 은혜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 사이에서 불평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 만나 정말 지긋지긋하다. 이젠 입맛도 없어. 이집트에 있을 때가 좋았는데 거기서는 돈 한 푼 안 내고 생선도 실컷 먹었고 오이와 수박, 부추와 양파, 마늘까지 풍족했었는데 잠시 멈추어 생각해 보십시오. 이 얼마나 어리석고 비논리적인 말입니까? 그들이 말하는 공짜 생선은 사실 자유를 송두리째 빼앗긴 노예의 삶, 자녀들이 나일강에 던져져 죽어가던 끔찍한 고통의 대가였습니다. 채찍 아래 신음하며 벽돌을 구워야 했던 그 참혹한 현실을 까맣게 잊은 채 그들은 잠시 혀끝을 스쳐 지나갔던 음식의 맛만을 그리워하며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약속의 땅이라는 위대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대신 고통스러웠던 노예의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고 아우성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마주할 첫 번째 진실입니다. 죄의 본질은 우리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가장 소중한 것을 가장 하찮은 것과 맞바꾸게 만드는 기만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백성의 울음소리는 지도자 모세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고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켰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탄식하며 부르짖습니다. 주님, 어찌하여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제가 이 백성을 잉태하기라도 했습니까? 제가 낳기라도 했습니까? 어찌하여 유모가 젖먹이를 품듯 이들을 품에 안고 약속의 땅까지 가라고 하십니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가 제게 어디 있습니까? 이 짐은 제게 너무 무겁습니다. 차라리 저를 죽여 이 고통을 끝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들의 요구 또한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백성에게 전하여라. 내일을 위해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라. 너희가 고기를 먹게 될 것이다. 너희가 이집트가 더 좋았다고 울부짖는 소리를 내가 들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고기를 줄 것이니 너희가 먹을 것이다. 하루 이틀, 닷새, 열흘, 스무 날만 먹는 것이 아니라 한 달 내내 먹어 너희 코에서 넘쳐나고 진저리가 날 때까지 먹게 될 것이다. 이는 너희 가운데 있는 나를 너희가 거부하고 어찌하여 이집트를 떠났던가 하며 내 앞에서 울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야기는 비극으로 끝이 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람을 일으켜 어마어마한 양의 메추라기 떼를 몰아오셨습니다. 백성들은 탐욕스럽게 고기를 긁어 모아 배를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기가 아직 그들의 입세에 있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고 그들은 탐욕의 무덤이라 불리는 곳에 묻혔습니다. 이 어둡고 불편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이것은 단순히 오래전 한 백성의 불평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죄가 우리 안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심오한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가장 큰 비극은 무엇이 옳은지 알면서도 그것을 행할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계의 모든 종교와 철학은 우리에게 거짓말하지 말고 약속을 지키며 서로 존중하고 정의롭게 살라고 가르칩니다.
우리 모두는 그것이 옳은 길임을 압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불행과 고통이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기 때문에 발생한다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왜 우리는 변하지 않을까요? 왜 역사는 똑같은 비극을 반복할까요? 성경은 그 이유를 단 한 단어, 죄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죄는 단순히 잘못된 행동 하나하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는 우리를 지배하고 속박하는 거대한 힘이며 우리를 노예로 만드는 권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의 정치적, 경제적 노예 상태에서는 해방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더 깊고 근본적인 노예 상태, 즉 영적 노예 상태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영적 노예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무엇이 자신에게 최선인지, 무엇이 옳은 길인지 알면서도 그것을 선택하고 행할 영적인 힘이 완전히 고갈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들은 자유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옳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럴 힘이 없었습니다. 노예 시절의 순간적인 안락함이라는 유혹을 이겨낼 힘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고백과도 일맥상통합니다. 그는 로마서 일곱 장에서 이렇게 탄식합니다. 나는 선을 행하려는 소망은 있으나 그것을 실천하지는 못합니다. 선을 행하기를 간절히 원할 때마다 악이 내 곁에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나는 죄 아래 팔린 노예입니다. 혹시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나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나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행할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말합니다. 선을 행하려고 더 노력할수록, 더 높은 기준으로 살려고 애쓸수록 자신이 얼마나 무력한 죄의 노예인지를 더 깊이 깨닫게 된다고 말입니다. 만약 당신이 스스로에게서 그런 무력함을 느껴본 적이 없다면 그것은 당신의 도덕적 기준이 너무 낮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단 하루, 아니 단 몇 시간만이라도 황금률, 즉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말씀을 완벽하게 실천해 보십시오. 다른 사람의 필요를 나의 필요처럼 시급하고 기쁘게 채워주고 다른 사람의 성공을 마치 나의 성공인 것처럼 진심으로 기뻐해 주십시오. 아마 몇 분, 아니 몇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당신은 바울처럼 외치게 될 것입니다.
오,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 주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영적인 노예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진단하는 인간의 상태입니다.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은 죄가 우리를 노예로 만드는 구체적인 방식을 중독의 과정에 빗대어 보여줍니다. 죄는 중독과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첫째, 갈망으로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의 안락함을 갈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중독의 첫 단계는 현실의 고통이나 불만족을 피하기 위해 어떤 대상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둘째, 내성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고기를 주셨을 때 처음에는 만족스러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독의 특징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더 강한 자극을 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제의 만족이 오늘은 더 이상 기쁨을 주지 못합니다. 감정은 무뎌지고 더 큰 쾌락을 찾아 헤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삶에서 나타나는 영원한 내성 효과입니다. 당신이 성공을 줬든, 사랑을 줬든, 인정을 줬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마음을 채우려 할 때 당신은 결코 만족할 수 없습니다. 더 많이 가질수록 더 공허해질 뿐입니다. 감정이 메말라가는 것입니다. 셋째, 부인과 합리화의 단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 생활의 끔찍한 고통은 애써 외면한 채 공짜 생선이라는 지극히 일부의 기억만으로 과거를 미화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죄가 우리의 이성을 파괴하는 방식입니다. 갈망은 우리의 생각을 왜곡시켜 잘못된 선택을 정당화하는 온갖 종류의 논리를 만들어냅니다. 원한을 품은 사람은 자신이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수많은 이유를 만들어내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마음은 점점 더 썩어 들어갑니다. 넷째, 결국 의지력 상실에 이르게 됩니다. 본문에서 백성들은 이제 우리 기력은 쇠하여졌다고 말합니다. 탐욕에 눈이 멀자 그들은 하나님의 선물인 만나를 먹을 힘조차 잃어버렸다고 합리화합니다. 죄는 결국 우리의 의지력을 완전히 파괴하여 우리를 파멸로 이끄는 바로 그것에 더욱더 매달리게 만듭니다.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선택한 그것이 오히려 더 큰 고통의 원인이 되는 악순환, 이것이 바로 중독의 덫이며 죄의 덫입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끊임없이 속삭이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만약만 있다면 행복할 텐데, 만약 돈이 더 많다면, 만약 더 좋은 배우자를 만났다면, 만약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준다면, 당신의 마음속에서 만약만 있다면이라고 말하는 바로 그것이 당신의 주인이자 당신을 속박하는 노예 감독관입니다. 그것은 결코 채워지지 않는 불길처럼 당신의 영혼을 태우고 모든 것을 집어삼킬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절망적인 속박에서 벗어날 길은 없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세 가지 해방의 길을 제시합니다. 첫째, 깨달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너희가 나를 거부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백성들은 그저 고기를 달라고 했을 뿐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문제의 핵심이 하나님을 거부한 것에 있다고 지적하셨습니다. 중독 치료 프로그램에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자신이 무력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적 자유를 향한 첫걸음은 나의 진짜 문제가 환경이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음을 인정하고 내 힘으로는 이 죄의 사슬을 끊을 수 없는 무력한 존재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깊은 노예 상태에 있는 사람입니다. 둘째, 새로운 갈망, 즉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싫어하였으므로 그 고기를 싫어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은 놀라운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잘못된 것에 대한 식욕을 잃는 유일한 방법은 더 좋은 것에 대한 식욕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맛보는 것, 즉 예배의 감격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맛볼 때 세상의 것들이 주던 시시한 쾌락은 빛을 잃게 됩니다. 부모가 자녀와 깊은 관계를 맺기 위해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야 하듯 우리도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함께 모여 찬양하며 그분을 찾을 때 어느 순간 하나님을 맛보는 감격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우리 마음속 만약만 있다면이라는 불길을 꺼뜨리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라는 새로운 자유의 불길을 지필 것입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바로 모세보다 더 위대한 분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의 죄의 짐이 너무 무거워 차라리 죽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 짐을 짊어지기보다는 죽음을 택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모세보다 더 위대한 분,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분은 내가 죽음으로써 너희의 짐을 대신 짊어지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자유를 얻게 하시려고 친히 부자유를 겪으셨습니다. 우리가 풀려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빛 가운데 자유롭게 날아오를 수 있도록 스스로 어두운 무덤 속으로 걸어 들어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죄의 노예입니다. 우리 모두는 어떤 형태로든 중독의 사슬에 묶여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 사슬을 끊어주실 구원자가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의 짐을 대신 짊어지셨고 그분을 믿고 따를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자비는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낡아지고 지겨워지지만 그분의 은혜는 날마다 신선하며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줍니다. 당신의 마음을 태우고 있는 그릇된 갈망을 내려놓고 당신을 자유롭게 하시는 유일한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십시오. 그 진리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죄가 어떻게 우리를 속박하고 파괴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만약만 있다면이라고 속삭이는 모든 헛된 우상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법을 배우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모든 죄의 짐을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맛보게 하시고 그 은혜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예배가 주님을 맛보는 감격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새로운 주님의 자비로 우리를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